이 코로나와의 지리한 싸움이 정말 끝나질 않는 것 같습니다. 벌써 십이월이 됐어요. 벌써 십이월이 됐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이 이렇게 어, 마무리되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너무나 안타깝고 좀 마음이 에, 많이 아픕니다. 하지만 우리가 올 한 해 이렇게 마무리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이천이십일 년을 더욱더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해를 계획하면서 우리 귀한 성도님들께서 어, 지난 주일까지 여러 가지 사역 지원을 해주셨는데요. 어, 많은 성도님들이 교회를 섬기고 세우는 자리에 지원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어, 드리고요. 우리가 이렇게 일 년을 예, 마무리하지만 하지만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새해를 준비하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에 우리 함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와 놀라운 일들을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런 기대와 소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오늘 골로새서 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본문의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바울이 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할 때 그곳 에베소에서 복음을 받아들였던 에바브라가 있거든요. 에바브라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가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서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살다가 이제 에, 이 골로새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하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골로새 지역은요, 워낙 세상 문화가 어, 이런 세속적 가치와 문화가 깊이 아주 강한 곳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곳에 세워진 교회 안에도, 골로새 교회 안에도 이런 세속적인 가치와 문화가 뿌리 깊게 예, 침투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교회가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었겠죠. 하지만 어, 바울은 비록 자신이 세운 교회는 아니지만 이 골로새 교회에 대한 소식들을 접할 때마다 그 교회를 위해 마음에 품고 그 교회를 기도하는 마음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하고 아꼈던, 귀하게 여겼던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쓴 바로 서신이, 서신이 이 골로새서인데, 바울은 이 서신을 어디서 썼냐면 로마 감옥에 있을 때 썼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먼저 읽었던 이십사 절에 보게 되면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 육체에 채운다라고 바울이 고백합니다. 여기 보게 되면 모든 수고와 괴로움을 나의 몸 안에 하나하나 차곡차곡 채운다라고 바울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채우다라는 그 단어를 보게 되면 어떤 의미냐면 누구누구를 대신해서 채운다는 의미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를 대신해서 내가 그것에 채운다, 아니면 새롭게 채운다는 그런 의미가 강한데요. 결국 뭐냐면 바울이 골로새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아픔과 어려움이 있는데 그걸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같이 믿음으로 중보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복음을 가르치고 전하는 일에 기꺼이 수고를 할 거야. 그것이 때로는 내게 고난이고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나는 그것을 기뻐하며 그 수고를 끝까지 다시 한번 더 열심을 내어서 그것을 감당하겠다라고 바울이 고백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아는 것과 같이 바울의 생애를 성경을 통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게 되면 사실 바울의 삶은 그렇게 쉬운 삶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남들에 비교해보면 참 독특한 삶을 바울은 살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현대 관점에서 바울의 삶을 평가하게 되면 바울은 위대한 사도요, 복음 전도자요, 또는 목회자요, 교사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바울이 활동했던 초대교회 시대에도 바울이 그런 평가를 받았고 그런 대접을 받았겠습니까? 사실 바울은 그 누구보다도 복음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많은 영혼들을 마음에 품고 주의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고 교회를 세우는 일에 그 누구보다도 최선을 다했지만 복음에 대한 그 열정과 헌신과 수고는 많은 사람들이 이미 알아야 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런 바울의 열정과 수고를 인정하지도 않았고 또 그렇게 그것을 알아주지도 않았다는 거죠. 또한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곳곳에 다닐 때에 바울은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가끔은 가끔은 환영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러한 자신의 어떠한 위치, 어떤 상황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고난은, 핍박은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당하는 것이고 내가 또 어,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위해서 당하는 수고와 고난과 아픔, 이런 것들 내가 하다 보면 지치고 힘들 때가 있지만 이것이 내게 결코 고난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그것이 나에게 자랑이요, 면류관이요, 감사의 제목이요, 기쁨이라고 바울은 지금 성도들에게 그의 속마음을 하나하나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지금 자신이 당하는 고난이 바로 누구를 위해서 그가 당하고 있고, 그리고 자신이 감당하는 고난과 수고가 나중에 어떠한 결과를 가지고 올지, 어떠한 열매를 가지고 올지를 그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는 이것을 수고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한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그 영혼을 살리고 또한 그를 세워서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과 기쁨과 풍성함을 누리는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로 세워가는 것이, 또한 주의 교회를 건강하게 복음으로 말씀으로 세워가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고 귀한 일인지를 알기에 바울은 그것을 수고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그거에 대해서 그 사역을 감당하는 것에 부담을 갖지 않았다는 거죠. 오히려 바울은 그것을 기쁨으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보게 되면요, 고린도후서 일 장 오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 안에 넘치는 것 같이 우리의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내가 복음 때문에 성도들을, 성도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일 때문에 가끔은 그것이 내게 고난처럼 느껴질 때가 있지만, 그것이 우리 안에 고난처럼 다가올 수 있지만, 그것이 결코 고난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수고와 땀과 눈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 안에 가득가득 부어진다라고 바울은 지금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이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던 것은 뭐냐면 그가 이미 그러한 은혜를 받아 누리고 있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음, 광고했듯이 방역 단계가 상향 조정되면서 우리는 또다시 온라인 예배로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제가 참 오랜만에 수요예배 설교를 하는데 온라인으로 <laughs> 예배 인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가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되면 참 마음에 아쉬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주일에 드렸던 예배가 올해 우리가 마지막으로 드렸던 주일 현장 예배였습니다. 왜냐하면 온라인 예배가 언제까지입니까? 이십팔 일까지거든요. 그럼 우리는 어, 이천이십 년 주일 현장 마지막 예배를 지난주 십이월 육일 예배로 이미 마무리를 했다는 거죠. 이런 생각을 가지고 너무나 마음이 안타깝고 마음이 아프다는 거죠. 우리가 함께 모여서 마음껏 모여서 기쁨으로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은데 이런 상황 때문에 그럴 수 없다는 사실이 너무나 속이 상하고 답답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이렇게 비록 상황 때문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는 상황을 생각해 보면 이러한 상황 역시 바울이 복음을 위해서 그가 희생하고 수고하고 또한 그 고난을 인내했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다는 겁니다. 올해 코로나십구 때문에 온 나라가, 전 세계가 여러 가지 고난과 아픔 가운데 있습니다. 다들 괴로워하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교회가 코로나 재확산의 중심에 서지 않기 위해서 방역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있고, 또한 대사회적으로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우리는 정부의 요청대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이건 역시 뭐냐면 우리가 비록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께 나와서 기쁨으로 현장 예배하고 싶지만 대사회적인 메시지를 위해서, 안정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고자 역시 열정된 마음들을 우리가 감내하고 참고 인내하는 가운데 희생하고 수고하고 눈물 짓는 이, 이러한 것들이 곧 무엇입니까? 바로 바울이 성도로서 사도로서 복음을 위해서 감당했던 수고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수고를 감내하고 있습니까? 다른 것이 아닙니다. 코로나 이후에 복음의 확장과 주의 복음이 이 땅 가운데 널리 전파되는 그 귀한 사명을 위해서 우리는 그것들을 감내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위해서 지금 잠시 잠깐 희생과 수고와 눈물을 우리가 흘리고 있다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시 예배가 온라인으로 전환되면서 우리 마음에 불편함과 또한 안타까움이 있지만 코로나 이후에 우리 자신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더 큰 일을 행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믿음으로 잘 이겨낼 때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 성남제일교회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복음의 역사를 더욱더 마음껏 써가실 것을 더욱더 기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계속해서 성경을 살펴보면 이십오 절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라고 이렇게 바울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게 되면 바울은 나를, 나 자신을 뭐라고 소개하냐면 교회의 일꾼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기록했던 다른 서신서들을 보게 되면요, 바울은 자신을 소개할 때 나는 그리스도의 사도다, 그리스도의 종이다, 뭐 복음에 묶인 자이다, 이렇게 여러 가지 단어로 자신을 소개하거든요. 그런데 오늘 여기서는 일 장 이십오 절에서 바울은 나 자신을 뭐라고 소개하냐면 바로 교회의 일꾼이라고 소개하고 있죠. 여기서 일꾼이라는 단어는 어떤 뜻이냐면요, 바로 어떠한 일을, 어떠한 일에 있어서 책임을 맡아서 자원하는 심정으로 봉사하는 사람이 곧 누구냐면 일꾼입니다. 곧 책임을 맡아서 자원하는 심정으로 기쁨으로 봉사하는 사람이 곧 일꾼이라는 거죠. 결국 바울은 내가 복음을 맡은 자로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복음을 전하는 책임을 맡은 자로서 부름받았고, 비록 내가 고난 중에 있지만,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여전히 내 안에 기쁨과 자원하는 심정으로 교회를 위해서 내가 섬기는 자로 세움을 받았다라고 바울이 자신의 정체성을 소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우리 역시 바울과 같이 동일하게 하나님의 교회의 일꾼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입니다.
곧 우리가 바울이 이렇게 자신을 내가 교회의 일꾼으로 부름받았다라는 사실과 우리 역시 바울과 같이 교회의 일꾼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은 어떠한 의미가 있냐면 바로 우리는 하나님께 사명을 받은 자라는 거죠. 다른 것이 아니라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나 순장이나 다른 사람이 우리를 교회의 일꾼으로 부른 것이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함께 읽었던 이십오 절에 보게 되면요, 하나님이 주신 직분에 따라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어, 이전 번역 성경을 보게 되면 이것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하나님의 경륜을 따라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어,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를 향한 계획이 있으셨기에 각자의, 각자를 부르심에 맞춰 그에 맞은 직분을 주셨다는, 교회의 사명자를 세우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결국 이 경륜이라는 단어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맡은 일을 조직적으로 계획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뜻하고 있거든요. 결국 뭐냐면 하나님 우리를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경륜을 따라 교회의 일꾼으로 세우셨다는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이 교회의 일꾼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조직적으로 계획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사명자로 우리를 세우셨다는 그런 뜻이 이 말씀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결국 내가 교회로 섬기는 자로 내가 세움받은 것은 하나님의 아주 특별한 계획과 섭리 가운데 있는 일이라는 거죠. 어떤 사람은 교사로, 어떤 사람은 목사로, 어떤 사람은 또한 장로로, 권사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또한 여러 교회 안에 성가대라든가 아니면 교사라든가 식당 봉사자라든가 아니면 찬양 봉사라든가 방송실이라든가 곳곳에서 하나님 우리를 여러 가지 직분을 따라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죠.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가 혹은 사도로, 선지자로, 복음 전하는 자로, 목사와 교사로 부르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나와 있는 이러한 직분들은 뭐냐면요, 어떤 은사적인 측면에서 우리에게 구분하여 주신 것이지 이것이 어떤 지위 고하를 설명하는 개념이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 모든 직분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에 따라서 하나님이 교회를 세워가고 그 각 사람을 세워오게 하나님의 그런 계획과 섭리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룩한 직분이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교회 안에서 어떤 모양으로 부르심을 받았든지 간에 우리는 그의 역할이 무엇이든 간에 상관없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부르심 가운데 세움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 존 스토트 목사님의 책 가운데 이런 책이 있습니다. 나는 왜 그리스도인이 되었는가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 보게 되면요, 어, 존 스토트 목사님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이유를 설명하면서 이런 이유를 설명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끊임없이 관심을 갖고 계시고 우리를 계속해서 추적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관심과 추적이 결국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고 우리 하여금 그리스도의 제자, 예수 믿는 자가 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관심과 추적은 단순히 우리를 구원하시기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만 적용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뭡니까? 하나님 우리를 교회를 세운 자로, 우리를 여러 가지 직분자로, 여러 가지 사명자로 세우셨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관심과 추적이 우리 가운데 있기에 우리 하나님 우리를 그곳에 우리를 부르셨고, 뿐만 아니라 비록 내 눈에 보기에, 사람의 눈에 보기에 내가 그 역할을 감당하기에 많이 부족한 것 같지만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를 그 자리 가운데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과 섭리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이죠. 다른 사람이 보기에 내가 그 일을 감당하기에 부족할 것 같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심 가운데 아멘으로 반응할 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해 주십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으니. 이 말씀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하나님이 내게 능력을 주셨고 나로 하여금 그것을 감당하게 하셨다. 그리고 나는 그것에 감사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러한 나를 하나님이 어떻게 여기신다? 충성되이 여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또 이천이십일 년 우리 각자를 위해서 성남제일교회 안에서 우리를 위해서 마련해 주신 하나님의 부르심의 자리가 분명히 있는 줄 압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곳이 어디인지 다시 한번 믿음으로 그것을 찾고 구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맡기신 그 자리에서 우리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그 자리를 예비하셨고 나를 그 자리에 부르셨으며 나로 하여금 그것을 능히 감당케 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 자리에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의 일꾼으로 세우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특별한 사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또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의 일꾼으로 부르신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은 그 자리를 감당하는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완전한 자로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이십팔 절 이렇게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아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귀하고 가치 있는 최고가 곧 우리 예수님이겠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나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곧 그분을 아는 것만큼, 그분을 위해 살아가는 만큼 우리에게 큰 기쁨과 감사가 없겠죠. 그리고 우리는 그 부르심에 따라서 그 주님을 따라 사는 것, 이것이 곧 복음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어떤 중요한 원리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복음에는요, 아주 중요한 핵심 가치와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복음은 항상 사람을 주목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품고 계획하신 우리를 향한 거룩한 꿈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꿈은 항상 사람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꿈은 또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복음을 전하는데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최고의 비전은 무엇이냐면 바로 사람을 얻는 것이 최종 목표였고, 바울은 이것을 위해서 기도했고 이것을 위해서 헌신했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그 어려운 사역들을 능히 감당해 왔습니다. 복음으로 살아가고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어, 무엇이냐면 우리가 집중해야 할 사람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해서 각 사람을 주의 말씀으로 권하고 가르쳐서 그 사람을 주의 일꾼으로 세우는 것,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는 것, 그것이 참 교회의 사명에 있어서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가 되겠죠. 이게 바로 복음의 목적이라 할 수 있겠죠. 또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계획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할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어떤 교육과 훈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접하고 배우, 배우고 익히는 것도 사람이 세워지는 중요한 일이지만, 우리가 그렇게 말씀으로 무장된 이후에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사역의 현장에서 우리가 배운 것들을 사역을 통해서, 섬김을 통해서 복음의 말씀들을 하나하나 실천해 가는 것 역시 우리를 그리스도의 온전한 제자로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주는 중요한 계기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무엇입니까? 주님은 사람을 세우시기 위해서, 우리를 세우셔 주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교회 가운데 부르셨고 우리를 사명자로 세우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사역의 현장을 통해서 우리 각 사람을 가르치고 권하여 우리 주님의 온전하심과 같이 우리를 더욱더 완전한 자로 세우시기 위해서 우리를 그 자리로 부르셨다는 거죠. 결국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 맡기신 사역 현장에서 묵묵히 그 사역을 은혜로 감당해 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주님 보시기에 더욱더 기쁜 주의 자녀요 그리스도의 제자요 완전한 자로 세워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이 있으시거든요. 하나님은 바로 우리에게 관심이 있어요. 단순히 잃어버린 그 영혼에게 관심이 있는 것뿐만 아니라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구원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우리 가운데도 하나님은 더 큰 관심과 사랑을 쏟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남제일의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안에서 더욱더 온전한 자로, 완전한 자로, 주의 뜻을 이루는 자로 세워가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우리 성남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우리를 교회 가운데 여러 가지 섬기는 자리를 부르시고 사명을 맡기시고 우리 가운데 그 일을 감당케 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역과 사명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를 더욱더 온전한 자로, 주님을 닮은 자로 세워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하고 섬김과 수고 현장에서 묵묵히 그 일을 감당할 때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중요한 원리가 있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너무나 쉽게 잊어버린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우리가 사역 현장에서 주의 뜻을 이루고 온전한 자로 성숙하기 위해서 섬김의 현장에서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해 갈 때 잊지 말아야 할 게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신 성령의 도우심과 은혜와 능력으로 일을 감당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신 그분을 따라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사역 현장에서 섬겨야 한다는 거죠. 내 뜻과 내 욕심이 아니라, 내 어떤 경험이 아니라, 나의 재능이 아니라, 나의 지혜가 아니라 바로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을 따라 그 일을 감동, 감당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이 아니라 자꾸만 내 경험으로, 내 지식으로, 내가 아는 것으로 그를 감당하려 할 때 반드시 그 현장에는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꾸만 주위 사람들의 눈을 의식해서 내가 높아지려고 합니다. 내가 인정을 받고 싶어 합니다. 나 자신을 드러내려고 나 자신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그 일을 감당하다 조금만 어려운 일이 있으면 우리 안에 실망감과 불평과 원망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는 이 복음의 수고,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복음의 수고, 이 사역 현장에서 나의 힘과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그 능력으로 감당해야 할 줄 믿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원리에 대해서 골로새서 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읽어드릴게요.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있죠? 무슨 일이든 말에나 무슨 일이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그를 힘입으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에베소서 삼 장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어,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이것이 곧 바울의 믿음의 고백이었다는 거죠. 결국 하나님의 일꾼이요, 복음의 일꾼이요, 교회의 일꾼은 항상 이 원칙을, 이 원리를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주께서 내게 주신 귀한 사명들을 믿음으로 감당할 때, 성실히 그 자리를 지켜갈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따라서 믿음으로 최선을 다해 그를 감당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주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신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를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로 일꾼으로 부르신 이유와 목적이라는 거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생각해보면요, 코로나 때문에 온 교회 사역이 거의 다 중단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작년 말에 많은 성도님들이 이천이십 년 다시 한번 하나님 부르신 귀한 현장에 내가 기쁨으로 헌신해보겠다라고 하는 우리의 다짐과 어떤 마음들을 가지고 또한 사역을 지원했죠. 하지만 올 한 해는 우리의 바람과 다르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또 안타깝게도 이천이십 년 마지막이 되었지만 우리의 소망과 다르게 코로나는 상황이 끝나지 않은 채 우리는 또다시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이 되어도 우리가 처한 상황 크게 바뀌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분명 내년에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성남제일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함께 동역하기 위해서 바로 우리를 사역의 섬김의 자리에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우리를 은사와 달란트에 맞게 섬김의 자리에 부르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으로 기쁨으로 하나님을 더욱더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를 부르신 섬김의 자리에 믿음으로 더욱더 한 걸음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를 부르셨기에 그 사역을 능히 잘 감당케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나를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더 온전한 자로 세워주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실 그 하나님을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연말에 다시 한번 우리의 일 년을 마무리하고 또 내년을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 가운데 그런 기대감과 소망을 가지고 주 앞에 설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따라 다시 한번 이천이십일 년 더욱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성도님들의 삶과 우리 사역의 현장과 성남제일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우리 함-, 우리 같이 함께.